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난리났다. 13시간 만에 150만 찍어 거짓신인 때문에 피가 거꾸로 솟을 판. 네, 지금 이 영상이 13시간 만에 150만을 찍었습니다. 굉장히 놀라운 건데요. 그래서 저희들이 경찰 과장이 많이 도와줘 그 영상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조회수가 나왔는데요. 이번에 이 거짓신인 때문에 피가 거꾸로 솟을 판이다. 이 지금 MBC 이 내용이 13시간 만에 150만을 찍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요, 이거 뭐 200만, 300만 가는 건 일도 아닌 그러한 정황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경기 북부 경찰청장이 좀 어떨까요? 네, 경찰청장 좀 어떨까요? 검찰총장 어떨까요? 네, 검찰총장 침묵해서야 되겠습니까? 앞으로는 검찰총장, 경찰총장 모두 다 국민 소환제 대상이 돼야 됩니다. 이 국민들이 지금 원성이 막 하늘을 찌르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댓글이 무려 12,000개가 달렸습니다. 이게 자발적인 현상이거든요. 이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동안 많은 방송에서 계속 융단 폭격하고 한 번, 두 번, 세 번 계속 융단 폭격이 일어났습니다. 우리 종교범죄대책협의회 또 김태형 감독님과 많은 분들이 노력해가지고 이런 일들이 계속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정황 속에서 결국에는 경기북부 경찰청장이 이자의 이 소환이 불가피하다까지 얘기하고 압수수색한 지 벌써 두 달이 됐어요. 두 달. 이러고 있는데 그냥 끝날 줄 알았다라면 이거는 오산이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오죽하면 김태형 감독님이 내가 죽든 저 거짓신이 죽든 둘 중에 하나는 죽어야 끝이 날 거다라는 그러한 얘기까지 하겠습니까? 이게 어느 정도로 많은 사람들의 한을 맺히게 하고 있는 거예요. 멀쩡한 사람한테 지금 이 거짓신인 측에서 권총을 들고 들어와서 1천억을 요구했다? 이런 새빨간 거짓말을 하는데 얼마나 분노가 치밀어 오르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이 경기북부 경찰청장은 초긴장을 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반드시 국민소환제 날이 올 거다. 대통령, 국회의원, 경찰청장, 검찰총장, 국민이 소환해서 탄핵할 수 있는 시대가 반드시 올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무리 대한민국의 황금 만능주의, 돈으로 모든 걸 다 하는 세상이라 할지라도 진실과 정의가 살아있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제 임계치에 다다른 거예요. 그동안 김태형 감독님과 이 종대협이 엄청 노력을 했죠. 그래가지고 융단 폭격이 이렇게 일어난 역사가 없습니다. 융단 폭격이 그냥 그 불로 우유 문제로 그냥 완전히 박살이 날 정도로 그렇게 전개가 됐고, 그 다음에 또 기자회견하면서 또다시 융단 폭격이 전개가 되고, 또 그 다음에 성추행건으로 또 융단 폭격이 전개가 되고, 또 땅값 계좌 내밀자 이 카메라 꺼 그 사건 통해서 다시 한번 융단 폭격이 일어나고, 또 이번에 다섯 번째 이 융단 폭격이 전개가 되는데 경찰청장, 검찰총장 침묵한다. 경기 북부경찰청장 침묵한다. 대한민국의 주인은 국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피해가지 못할 것이다. 양주경찰서장, 그리고 양주시장, 또 경기도지사까지 완전히 이거 우리 국민들이 분노하고 있다는 것을 인식해야 한다. 절대로 빠져나가지 못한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13시간 만에 150만이 찍혔다. 네, 이거 아마 오늘 안에 200만에 도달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거기에다 더불어서 경찰 과장이 많이 도와줘. 이것도 지금 100만 이상을 치고 나가고 있는 그러한 정황입니다. 이 거짓 신인, 오늘 많은 언론 방송들이 또 이자의 거짓말, 그리고 앞으로 10년 동안 이 출마 박탈됐다라는 소식을 이거를 대대적으로 알리고 있는데, 경기 북부 경찰청장은 분명히 민심의 소리를 들어라! 라고 분명하게 말을 합니다.